픽스는 준비돼. 아니 그런 거. 써야 돼. 들어갈 때. 금방 빠지는 거 아니야? 받으면. 야, 배고파. 뭐 먹을 만한 거 없냐? 뭐 좀 먹어야 되는데 우리?
너무 좋아. 너 1등 좋아하잖아. 아,
그거 먹는 새우야.
괜찮아. 너무 배고파가지고 일단은 금강산도 식후경이라 그냥 먹어.
너나 캔디, 딸기 플레인, 레인보우, 코튼 캔디 3번. 와, 대박. 뭔가 패키지가 다른 것 같아. 얘가 아닌 라이즈라고 써져 있어요. 아이돌. 아이돌. 여기 봐봐.
아이보헤 라이즈 팬들은 꼭 오셔야 되는 게 이게 라이즈 포토존이 엄청 많고 노래도 많이 틀어줘요.
내려와 말씀해 주세요. 아무도 안 계시.
아니 아빠가 거기서 사준 이유는 되게 이뻤잖아. 근데 여기는 너무 허접해서 못 사겠어.
맞아.
키보드샵.
그거 뭔데?
포토카드 액세서리 넣는 것도 많이 이쁘긴 하네요. 여기서밖에 안 팔아?
아, 안마기야? 여기 봐봐, 이렇게.
와, 이런 거였어 이게? 16,000원.
귀여워.
근데 이게 뭐야?
안경통.
있잖아.
이거는 사도 되고 폴딩 체어는 사도 되면 안 된다.
반대야. 미안한데 이거 안 사. 이거 4장인데 5,000원이야. 말이 돼?
그러니까 하나 사겠다.
하나만 골라. 좋아요, 일로 와.
화장실.
어떻게 아까워서 뛰긴 들어가네?
자, 이번 입장 여기까지 분수대 앞에 서봐.
엄청 느끼게 와.
한식이 먹고 싶다 이 말이가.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뭐야?
나 이런 거 너무 좋대.
뭐야?
<laughs> 어, 민망, 내가 민망해서 못.
10분 남았습니다.
춤 잘 춘다.
했는데 저기서 이걸 해줬어.
어, 진짜, 아이고.
대박이다. 저거 기묘한 이야기.
일로 가야지.
거죠? 앞에 있는 6개 캐릭터 중에서 원하시는 캐릭터 하나만 골라주세요.
맞지?
그래도
불불불.
그냥 너.
안에서 있다.
뭐?
When blue meet yellow in the west. 지아가 잠깐만, 이거를
원하시는 거에 동전 넣고 뽑기 하시면 되시고요.
여기 무료 게임. 보물이다. 봐봐.
이 캐리비안 베이도 좀 오래되긴 했더라.
너무 오래됐다. 아.
와, 유모차도 저렇게 타는구나.
오.
아, 이게 제일 재밌다.
은재는 무섭다며.
엄마는
무서워서 가.
너무 재밌어.
즈 사진. 공기를 느껴야 된다. 아, 미치겠다.